함께 주기도문 하시면서 새벽 기도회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부를 찬양은 사백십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십 장 함께 찬양드리며 올려드리겠습니다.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주 십자가 지심으로 날 구원해 주셨으며 주 예수님 고난받아 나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나 주님께 영광 돌려 참 평화가 넘치도다. 주 하나님 은혜로서 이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이 평화를 얻으려고 주 앞으로 나아갈 때 주 예수님 우리에게 이 평화 주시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음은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러라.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는 하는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하니라. 아멘. 어, 혹시 동상이몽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대로 풀어보면 같은 침상에서 서로 다른 꿈을 꾼다는 뜻입니다. 같은 행동을 하지만 속마음은 다른 거죠. 같은 일을 하면서도 속마음은 완전히 다른 겁니다. 예를 들어 신앙 안에서 이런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찬양을 한다고 생각해 볼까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자체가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서 찬양을 합니다. 그런데 혹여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노래하는 것 자체를 좋아해서 할 수도 있겠죠. 때로는 내가 노래하는 노래를 얼마나 잘하는지 봐라, 뭐 이런 마음도 있을 수 있겠고요. 아유, 한번 스트레스나 한번 풀어볼까 하면서 큰 소리로 고함치듯이 예, 찬양을 할 수도 있겠죠. 똑같은 찬양을 하는데 완전히 다른 생각을 가지고 찬양을 하는 거예요. 이것을 동상이몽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엄청난 환대를 받으면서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시고 계십니다. 그동안 수많은 기적을 베풀었어요. 특별히 얼마 전에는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시는 죽은 사람을 살리는 기적을 행했죠. 사람들은 이분이라면 지금 로마 제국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겠다. 정치적 메시아로, 구원자로 예수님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동상이몽인 거예요. 예수님은 구원자가 맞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정치적인 구원자가 아니죠. 죄로부터 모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죄로부터의 구원자입니다. 단순히 뭐 조금 더 잘 먹고 조금 더 성공하고 조금 더 잘 살게 하고 우리나라를 다른 나라보다 좀 더 부강한 나라가 되게 하기 위한 그렇게 오신 구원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영혼의 구원자입니다. 물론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일에 대해서 예수님은 난 그런 거 관심 없어 이런 분은 아니세요. 그러나 예수님이 무엇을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는지 우리가 그 중심을 바라보고 달려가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주변의 것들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이 영혼을 향한 이 마음, 죄로부터의 구원의 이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가 언제였냐면 유월절이라는 유대인의 큰 절기가 있었어요. 지금은 덜하지만 우리도 이 설 명절이면 고향에 내려갔죠. 옛날에는 뭐 도로도 좋지 않은데 차로 기차로 일곱, 여덟 시간을 막 가고 열 시간 이상을 막 서서 가기도 하고 어린아이들 손잡고 막 그렇게 힘들게 힘들게 수많은 사람들이 고령을, 고, 이 고향을 내려가지 않았습니까? 유월절에는 제사를 드리기 위해 그렇게 예루살렘에 모이는 거예요. 무려 이백칠십만 명이나 모인다고 해요. 고양시 덕양구 인구가, 인구가 약 이 사십만 명 정도 된다고 하는데 이 덕양구 인구의 여덟 배 정도가 예루살렘에 모이니까 그 당시로 볼 때는 정말 엄청난 사람들이 몰려드는 겁니다. 그렇게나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곳에 예수님이 입성한 거예요. 사람들은 승리와 번영의 상징인 종려 가지, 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크게 외치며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호산나라는 말은 오 구원하소서, 원하오니 구원하소서 뭐 이런 뜻이, 뜻이거든요. 예수님을 향해서 로마로부터 우리를 구원해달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루고자 했던 구원과는 다른 것이죠. 동상이몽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정치적인 메시아로 로마를 전복시키고 다윗 왕 때에 누렸던 그, 그 부강함, 세계로부터 주목받는 그런 나라를 만들기에 오셨다면 무엇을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것이 맞았을까요?
세상에서 이름을 떨치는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처럼 강하고 튼튼한 멋진 말을 타고 오셔야 하는 것 아닐까요? 근데 예수님 그렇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떻게 오셨습니까? 작고 초라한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온 거예요. 예수님은 언제나 그러셨죠. 말 구유에서 나셨고 삶은 늘 겸손하셨습니다. 낮은 사람들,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늘 그런 사람들을 편이셨고요. 겸손함으로 고백하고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을 늘 품어주시고 사랑하셨습니다. 지금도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법칙은 아주 멋있고 세련되고 세상이 주목할 만해야 하나님이 크게 일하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하나님이 원하시면 그럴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것 자체가 뭐 나쁘다 이런 건 아니죠. 그러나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일을 이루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은 그 본질로 들어갔을 때 어떻게 됩니까? 아주 작은 섬김을 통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방법은 강력한 힘이 아니라 자기를 낮추는 겸손으로 일하셨어요. 참 놀라운 것은 예수님이 오시기 오백 년 전에 이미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보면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라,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이미 구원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아주 명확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귀를 타고 오시는 예수님, 이분이 우리는 여기서 어떤 분이셨는가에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대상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처럼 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의 변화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고요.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의 삶을 통해 드러나는 거예요. 마음의 변화로 시작되어 삶의 변화로 이어지는 놀라운 변화입니다. 그렇다면 응당 내가 변해야, 변화되어야 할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성품을 찾고 구해야 되는 것 아닐까요? 방금 살펴본 스가랴 선지자는 예수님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왕으로 오셔서 구원을 베푸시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공의로우시며 겸손하신 분이시다.
우리가 믿는 건 이거예요. 먼저 예수님의 성품에 드러난 공의란 무엇인가, 이것을 우리가 볼 때 믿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공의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의로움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움은 우리가 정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 의로움은 성경의 깨달음을 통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성경에 보면 최초 아담과 하와에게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셔서 그것으로 하나님의 의로움의 기준을 삼으셨어요. 후에는 모세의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셨고요. 결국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와 부활 사건을 통해 모든 율법을 완성하셨습니다. 율법을 폐하여 없애버린 것이 아니라 완성한 거예요. 아주 쉽게 말해서 예수님의 성품은 늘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갈 때 드러난 성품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이런 공의를 기준 삼아 살아가신 거예요. 예수님 자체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삶은 뭐예요? 성경을 가슴에 품고 사는 거예요. 예수님의 성품에서 흘러나오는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삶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또 하나만 살펴본다면 우리가 바라봐야 될 예수님의 성품은 뭐예요? 겸손입니다. 목회자이자 신학자인 앤드류 머레이는 겸손을 구원받은 백성의 표준, 표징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겸손은 구원받은 백성만이 보여줄 수 있는 변화라는 겁니다. 참 안타까운 것은 이 겸손이 이 시대의 신앙에 있어 중요한 덕목이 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들 가운데 예수님과 같이 겸손한 삶을 살려는 시도들이 보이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사랑하는 여러분, 마음에 쉼을 얻기 원하세요? 그렇다면 예수님의 겸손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이 겸손해질 때 우리는 쉼을 얻는 거예요. 나의 마음이 교만하면요, 누군가 조금만 뭐라고 해도 자존심이 상해서 발끈합니다. 그렇지 않나요? 그러나 예수님의 겸손이 있으면 기도하며 지나가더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에 모두 순종하셨습니다. 이 겸손한 이 모습, 우리 믿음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예수님이 가는, 가신 그 길을 가는 거예요. 예수님과 같이 세상의 모든 기준이 되는 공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예수님과 같이 겸손하여진 마음의 변화를 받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거예요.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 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은 오늘도 살아 움직이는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살아 움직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보며 예수님 안에서 그렇게 주의 말씀 붙들고 겸손하게 오신 그 예수님을 쫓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는데요. 코로나 십구, 우리가 이것 가운데 회복을 주님 부어달라고, 하나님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고 이 전 세계의 어려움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내일 있을 사 일오 이 선거를 주님 붙들어 주셔서 이것을 통해서 좋은 하나님을 온전히 두려워할 줄 아는 그런 위정자들이 주님 세워지게 하셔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지금 교회 증축이 계속 중이, 어, 증축 중입니다. 교회가 지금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재정의 어려움들 주님 채워주시고 또 여러 가지 공간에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주님 이것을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여러분 가지고 나온 개인의 기도 제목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올려드리며 하나님 앞에 우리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